안녕하세요. 과학신세계 햇반입니다. 우리나라가 디지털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건 다들 아시죠? 우리의 이 뛰어난 디지털 역량을 전 산업 분야에 결합시킨다면 정말 그 효과는 무궁무진하겠죠? 특히 이 바이오 분야의 디지털화는 그 파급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오늘은 저 햇반과 함께 바이오 디지털 뉴딜에 대해 알아볼게요. 바이오 디지털 뉴딜, 대체 뭘까요? 디지털 대전환 시대라는 큰 시대적 흐름에 발맞춰서 이 바이오 R&D의 국가통합 데이터 구축과 R&D 혁신을 촉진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한 발전 전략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바이오 R&D의 디지털화를 이루겠다, 뭐 이런 얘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바이오 빅데이터입니다. 여러분, 개인의 평생 건강 정보가 무려 약 1100테라바이트라고 합니다. 이걸 책으로 환산하면 약 3억 권이 넘는 분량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생성된 바이오 빅데이터는 날로 성장하고 있는 헬스케어 영역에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이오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한 경쟁이 점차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세계는 지금 바이오 빅데이터 전쟁이란 얘기죠. 글로벌 바이오 시장 전망을 보면 왜 그런지 납득이 가실 건데요. 2025년 글로벌 바이오 시장 규모가 무려 14.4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경 7천조 원, 정말 어마어마한 시장 규모죠. 거기에 우리나라 바이오 산업의 수출액은 연평균 11.1%의 고성장을 기록하고 있으니 정말 우리에겐 너무도 중요한 미래 먹거리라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바이오 R&D의 디지털화로 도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예를 들면 국내 한 화장품 기업에서는 고객의 피부 데이터, 화장품 성분 데이터 등 100만 개가 넘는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개인 맞춤형 화장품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아주 핫하다고 해요. 그렇지 않아도 진짜 이 예민한 피부 때문에 트러블 완전 대빵 많이 나가지고 고민이 많았거든요. 저 제 피부에 딱 맞는 화장품 기다려도 되겠죠?
놓치지 않을꺼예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다양한 의료 데이터 분석을 통해 개인 특성에 맞춰 질병을 예측하고 진단 및 치료에 활용하는 인공지능 기반의 정밀 의료 소프트웨어를 개발했는데요. 실제로 이 시스템을 활용해서 출생 후 2년이 넘도록 발달 지연의 원인을 찾지 못했던 아이에게 유전자 검사를 시행한 결과 선천성 근무력증 진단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진단 후에 이 어린 환자에게 신경 전달 물질을 투여했고 해당 환자는 무려 1개월 만에 고개를 들고 네발기기를 시작할 정도로 상태가 호전됐다고 합니다. 정말 기특하고 대단하지 않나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미 해외 거대 기업들은 다양한 바이오 디지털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 의사라 불리는 IBM 왓슨은 폭넓은 협업으로 바이오 빅데이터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존슨앤존슨과 협업해 임상지원 시스템을 개발한 데 이어 뉴욕 게놈센터와 함께 암 환자 맞춤형 게놈 연구 프로그램을 설계하거나 애플이 보유한 사용자 건강정보와 왓슨을 결합하는 작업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이오 R&D의 디지털화가 무엇보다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것은 바로 신약 개발이 아닐까 하는데요. 미국의 한 제약회사는 인공지능을 활용해 에볼라 신약 후보 물질을 불과 하루 만에, 그것도 2개나 발굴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거야말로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걸맞는 혁신 아닌가요? 하, 진짜 내 인생도 어떻게 디지털로 전환할 수 없나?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맞아 우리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될 바이오 디지털 뉴딜. 바이오 디지털 뉴딜은 바이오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과 바이오 빅데이터 인력 양성이라는 두 개의 큰 축으로 구성됩니다. 이 바이오 빅데이터 플랫폼은 어떻게 구축하느냐? 기존의 바이오 연구는 부처별, 연구자별로 데이터가 따로 관리되거나 외국의 데이터베이스를 주로 활용하는 그런 환경이었거든요. 이처럼 흩어져 있는 바이오 연구 데이터들을 수집하고 통합적으로 운영하는 국가 바이오 데이터 스테이션을 조성함으로써 기초과학부터 의료, 환경에너지, 농식품 분야 등에서 두루두루 요긴하게 쓰이는 통합된 데이터 활용 환경을 만들게 된 거죠. 그러면 바이오 빅데이터 인력 양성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데이터 공동 활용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는 먼저 데이터가 수집돼야겠죠. 이게 기본적으로 사람의 수작업을 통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바이오 관련 연구기관의 데이터 관리 직종을 새로 만들어서 데이터를 디지털화하는 바이오 데이터 엔지니어들을 대규모로 양성할 계획을 세웠답니다. 이들은 채용 후에 데이터 분석과 AI 활용 교육을 통해 바이오 디지털 뉴딜의 든든한 핵심 인력으로 성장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바이오 디지털 뉴딜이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사실입니다. 바이오 산업은 일반 제조업에 비해 높은 취업 유발 계수를 갖고 있는데요. 이 취업 유발 계수가 높다는 건 그만큼 다른 산업으로의 파급 효과가 크다는 말씀이죠. 정부에서는 바이오 디지털 뉴딜과 관련해 2025년까지 바이오 빅데이터 구축에 2,422억 원을 집중 투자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바이오 분야에서 데이터 기반 R&D 혁신을 이루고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는 이 두 가지 축이 계획대로 잘 이루어진다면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맞이하는 대한민국의 국가 경쟁력이 한껏 높아지는 큰 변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잠깐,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올해 9월까지 국가 바이오 데이터 표준 등록 양식을 마련하고 청년 인력들을 선발해서 바이오 분야 연구기관에 배치해서 기존에 축적된 연구 데이터들을 시범적으로 수집할 예정인데요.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9월 초에 한국바이오연구조합 및 한국바이오협회 홈페이지에 사업 참여 기관에 대한 안내가 게시될 예정이니까요. 원하는 기관을 찾아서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숨어있는 바이오 인재들 어서 세상 밖으로 나와주세요. 바이오 디지털 뉴딜은 4차 산업혁명의 완성이자 전 세계 바이오 산업을 이끌 절호의 기회임에 틀림없는데요. 그 중심에 우리 대한민국이 당당히 이름을 올릴 수 있기를 기대해 볼게요. 지금까지 햇반이었습니다.